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삼성전자 하이브리드 밴드 스트랩, 카멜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워치 팔과 완벽 호환되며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오만 칠천사백 원에 득템할 기회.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만족감을 높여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의 갤럭시 워치 팔 클래식 GPS 플러스 Cellular 사십육 밀리미터 블랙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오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당신의 건강과 스타일을 책임질 스마트워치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삼성 갤럭시 워치 팔 LTE 사십사 밀리미터가 지피에스와 Cellular 기능을 갖춰 더욱 편리해졌어요. 오 퍼센트 할인된 사십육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워치 팔 사십사 밀리미터 블루투스 모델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그라파이트 색상에 최신 기술이 담겨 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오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워치 칠 그린 사십 밀리미터 GPS 플러스 블루투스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가로 이십만 칠천육백 원에 득템할 기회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